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연준의 금리 앞으로가 이제 중요한데 어떤 금리 정책을 펼칠지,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얼마나 빅 스텝을 여러 번 진행할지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TQQQ ETF와 SOXL ETF 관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열성팬 술 한잔, 테크팬 이렇게 있으니 봐주시면 되고요. 어제도 이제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TQQQ ETF 밴드 제가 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제 TQQQ ETF 밴드는 55불에서 60불, SOXL ETF는 39.5불에서 45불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나스닥은 약간 밀리면서 장이 끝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티그룹에서 금리 인상 관련해서 빅 스텝 인상을 연준이 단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지금 인플레이션이 극심한 수준에 이를 경우 0.75% 금리 인상도 가능하다라고 25일 현지 시간으로 투자자들 서한을 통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런 영향을 어찌되었건 이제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등하는 효과, 그리고 나스닥이 약간 밀리는 효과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연준이 다가오는 5월, 6월, 7월, 9월 FOMC에서 0.5%씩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정학적 위기가 지속될수록 인플레이션 위험은 커지고 있으며, 지금 국제유가가 계속적으로 이제 110불 정도, 최고 120불도 지금 머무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국제유가의 이제 100불 이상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국제유가가 머물 시에는 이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연준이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금리 인상 빅 스텝을 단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이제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11월과 12월 FOMC에서 0.25% 인상을 예상하지만, 만약 인플레이션이 5% 이상을 유지할 경우 이 두 번의 회의에서도 0.5% 이상의 잠재적으로 인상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다. 또한 인플레이션이 극심해질 경우 0.75%까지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 금리 인상기 이후 최종 연방준비위원회 기금금리 범위는 3.5%에서 3.75% 수준까지 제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영향을 현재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어느 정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6.28% 급등하면서 2.488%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등하는 효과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2019년 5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2년물 금리도 2019년 5월 이후 처음으로 2.3%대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10년물 국채금리 관련해서 이런 은행 관련 종목들이 일단은 상승하는 모습을 오늘 장에서 보여주었고, 특히나 이제 BNK ETF, FS ETF를 눈여겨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다시 시황으로 돌아가면 다우는 0.44% 상승한 34,861포인트, 나스닥은 0.16% 하락한 14,169포인트, S&P 500은 0.51% 상승한 4,543포인트에 위치하고 있으며, 저는 여전히 S&P 500 연말 기준으로 4,800선 충분히 도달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높게는 5,000선까지도 가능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소 4,800선을 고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Crude oil price WTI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 어제 장 초반에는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으나 다시 상승해서 112.6불에 위치하고 있으며 0.23% 지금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사우디 시설 관련해서 예멘의 공격 얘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다. Crude oil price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높게 유지가 되면 앞으로 이제 발표될 3월 CPI, 4월 CPI가 약간은 걱정되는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앞으로 4월 달에 기업들의 1분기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의 1분기 실적 발표가 이런 악재들을 덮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제 증시 전반적으로 보면은 에너지 섹터가 다시 초반에 하락하다가 다시 올라온 모습 보여주고, 엑슨모빌이 2.18%, COP가 2.83%, EOG 리소스가 2.89% 상승하는 등 이 에너지 섹터가 여전히 잘 오르고 있으며, 이 버크셔 해서웨이비도 1.81% 잘 오르고 있다. 그리고 은행 관련 섹터들이 웰스파고가 2.4%, 뱅크 오브 아메리카 1.53%, 그리고 JP모건이 0.87%로 10년물 국채금리 급등에 따른 이런 영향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앞으로 저는 이제 4월 장세는 이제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5월 3일, 4일 이 빅 스텝 관련해서 0.5% 금리 인상 시에 한번 이제 충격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이제 참고로 봐주시고, 그래도 아주 많이 빠진, 이렇게 전쟁 때 빠졌던 것처럼은 빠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전쟁 발발 시점보다 이 나스닥이 거의 다 회복을 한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QQQ 기준으로 본다면 359.35불, RSI가 58.57, CCI가 120.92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금 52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12.08%, 4월 달에 이 QQQ 나스닥이 더 올라오면서 아마 52주 신고가 대비해서는 최소 마이너스 6% 선까지도 올라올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SPY도 마찬가지로 전쟁 발발 시점보다는 많이 회복을 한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2월 중순에 전쟁 발발 시점보다는 지금 거의 회복을 다 한 상황이다. 452.69불로 0.49% 정도 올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SPY RSI는 이제 60.19, 70에 근접해지면 거의 과열 구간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QQQ도 마찬가지로 RSI가 70에 근접을 한다면 과열 구간에 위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CCI 기준으로는 이제 133.68로 100 이상이기 때문에 약간은 과열 구간이고요. 지금 현재 52주 신고가 대비해서는 불과 마이너스 5.69% 밖에 남겨두지 않았다. 이번 주 주간 상승률로 보면 S&P 500이 3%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관련해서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수혜를 받는 기업들, 프리포트 맥모란이라든지 지금 관련 기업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은행 관련주들 그리고 여행 관련주들 관련해서 항공주가 지금 현재 상승하는 모습, 고유가임에도 불구하고 델타 항공은 1.75%, 그다음 아메리칸 에어라인 1.73%, 그래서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0.94%로 은행 관련, 여행 관련주들이, 여행 관련주에서 항공주들이 이렇게 잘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이 고유가만 꺾이면 한번 폭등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TQQQ SOXL 제가 장전에 매일 밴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TQQQ SOXL 밴드를 제가 열성팬 이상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 3일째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제 하단 밴드는 어느 정도 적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TQQQ 0.16% 하락하면서 지금 RSI는 57.49, CCI는 120.58에 위치하고 있으며 52주 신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37.9% 지금 남겨두고 있다. SOXL은 42.01, 지금 RSI가 54.99, CCI가 109.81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52주 신고가 대비해서 SOXL은 마이너스 43.39%로 아직 많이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항공주에서 여행 관련, reopening주 관련이 강한 편이고, 배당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강하게 상승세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